Give me a second with the store. What? No, no, no! We don't have a second! 와 미쳤다. 야 방금 you doing? Yeah, I'm going t 어, 에네봐봐저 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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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왜 굳이 저래 가지고. 허우, 허우, 우우우 와이! 뭔못 해야 돼? 좋다. 열어, 열어, 열어. 우와! 나는 근접이다. 근접전사는 안에서 돌지. 라 좀비들아. 다겠다 야, 이템템이 k 나가지 않는데 이거 출 y in f 도착 n t Retard to talk, 아이템 다 날아갔는데요. l k 어 됐다. a 어 d 어 o talk. Do I take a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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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홀리데이 정크. 나다 홀리데이 정크. 봐세요. 이상한 템들이 나온다. 열어롱. 따가요, 따세요, 따세요, 따세요. 모든 무기 다 써. 지금 씨 살아남는 게다 살아남는 게 우선이야. 이씨, 야다스야다스 아, 나는 죽어도 된다. 동료들이 죽으면 안 되지. 아이고쟤 탄. 아, 이씨! 하야 하야 다세요. 어라라. 데리이스 스워드. Right. 어 64. 어이 이럴 때 레벨업. <laughs> 이럴 때 레벨업. 유후. 아, 찍을 거 없죠? 이거 찍죠? 이거 찍죠? 한분 동안 더 버텨야 된다고. 야 무기가 없는데 무기가 없으니까 맨 선격 투다. 브래 니키. 아맞힌오브레야 <목소리> 브레드 어디갔냐 여기 지키고있지 <목소리> 가자 <목소리> 오렌지 주스 못받는초 <목소리> 합치할만한게 없는데 큰일 묘시다츠키야 묘시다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플레이 이렇 이게 아니구나. 뚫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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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걸렸아걸 아! 걸렸어요. 걸렸어. 걸려봐. 너 뒤져 따이 쎌게. 너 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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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방. 너 죽방으로 뒤져야 돼. 죽방. All right, all right. on on Little help, West. What the hell are you doing? I'm coming. All right. just keep it together a bit longer. 아유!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망했어 무덤보 빨리 빨리 문열 빨빨빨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빨빨빨빨빨빨빨리빨빨빨빨빨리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와빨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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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젠장, 겐장, 겐장, 안 돼! 브레드, 야, 야, 삐끼, 예시, 좀 버텨봐. 이놈들아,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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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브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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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드! 제발, 제발 2번 남아서, 2번 남아서, 2번 남아서, 1분, 1분, 1분. 오케이, 끝잘랐다 1분이 아니고, 한 1초였구나. <laughs> 야, 거의 다 뒤질 뻔했어. 오케이어뭐저요 저기요, 잠시요저요 저기요. 저기요, 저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총을 왜 저기요, 어머 요잡혔요 아잉 시저기 예 저는 이 결말을 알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지만 예트래크 개물립니다 죽었어. Yeah, the <laughs> if Frank could have it his way, this is where the story would end. He'd die a hero, sacrificing himself for the good of his friends. You wouldn't need to follow it up to see the mess that unfolded in the months after. But Frank's not here to tell the story his way. He can't load it up with spicy embellishments. Listening to his notes, I kind of wonder how the story would have gone when he told it later. Would he have defeated Fontana in single combat, refused to conspire with the evil Dr. Blackburn, added a sweet romance with the city engineer? I'm sure his second book would have sold as well as his first. 이래서 데드라이징 4가 어, 욕을 먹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o r y So he's got to trust m 6 해결 완료 이렇게 하면서 예 레벨업 됐고 다끝 h i 요자 게임 요약. 자총한곡뭐 해서 보상 뭐 이제 제로 2의 엑소슈트와 금괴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오늘 기자 보고서 뭐 사건을 다 봤어요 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롤로그부터 해가지고 6까지 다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엔딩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은 데드라이징 4가 욕을 먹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 가더 있어요. 왜냐, DLC를, 아, DLC로 하나 더 팔아먹었거든요. 이게, 프랭크 라이징, 라이징이라고, 데드라이징 약간 이름 비슷하게 프랭크 이름 붙여가지고 라이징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뭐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진엔딩이야. 예, 이게 진엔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데드라이징포가 욕을 먹었고, 저는, 지금 이, 데드라이징4 영상을 여기서 일단 끝내긴 하는데 예, DLC 어, 프랭크라이징이라고 해서 따로 또 할거니까 예, 그때 진엔딩을 다같이 보자구요 자 어쨌든 예, 지금까지 데드라이징4였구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는게 아니고 바로 프랭크라이징으로 찾아올순 있어요 어 그거하고 다른 게임 할거야 어차피 이게 진엔딩이니까 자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빠염